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작가 공지영이, 공지영과 다시 만난 어린 왕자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부터 어, 다음 네 시간까지는 어린 왕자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어렸을 때 나는 코끼리를 삼킨 보아 구렁이를 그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림을 본 어른들은 내게 모자를 그리며 장난치지 말라고 야단을 쳤습니다. 그래서 저는 화가가 될 결심을 포기했습니다. 나는 그저 어른들이 하라는 대로 살기로 결심하고 비행기 조종사가 되었습니다. 육 년 전 나는 하늘을 날며 비행을 하다가 비행기가 고장이 나서 사하라 사막에 잘못 떨어졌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이상하게 생긴 사내 아이가 나타났습니다. 내게 양 한 마리만 그려줘. 뭐라고? 제발 양 한 마리만 그려줘. 부탁이야. 그 아이는 종이를 내밀면서 내게 양 한 마리를 그려달라고 말했습니다. 이 사막에 웬 어린아이지? 나는 놀랐지만 아무 말 없이 양을 그려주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그려주는 양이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아이는 계속 다른 양을 그려달라고 했습니다. 귀찮아진 나는 하는 수 없이 상자 하나를 그려주었습니다. 그러자 아이는 말했습니다. 바로 이거야. 봐, 양이 잠들었어. 아이는 만족한 듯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나는 이 아이가 누구이며 어디서 사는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아이가 물었습니다. 아저씨는 어느 별에서 왔어? 나는 놀라서 되물었습니다. 그러면 너는 우리 지구 말고 다른 별에서 왔니? 아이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아주 작은 곳에서 왔어. 내가 사는 별은 집 하나만한 크기, 바오밥 나무같이 큰 나무의 씨가 날아오면 더 자라기 전에 얼른 뽑아버려야 해. 그렇지 않으면 별이 터져버리거든. 어린 왕자는 밤하늘을 바라보며 슬픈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마 두고 온 작은 별이 걱정이 되나 봅니다. 잠시 후 아이는 내가 그려준 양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양이 장미꽃도 먹을까? 네 별에 장미꽃이 있니? 어린 왕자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고장난 비행기를 고치느라 정신이 없어서 어린 왕자가 입을 다물자 나사를 조이기 시작했습니다. 양이 꽃을 먹을까? 음, 있잖아. 양이 가시가 있는 장미꽃도 먹을까? 응? 대답해줘. 어린 왕자는 비행기를 수리하고 있는 내게 집요하게 물었습니다. 나는 비행기가 고쳐지지 않으면 살아서 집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생각에 화가 났습니다. 그만해도 난 지금 중요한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는 하지도 마라. 중요한 일이라고? 어린 왕자는 화가 난 듯이 보였습니다. 나는 바쁘다 바쁘다 말하는 어른들을 믿지 않아. 그들은 사람이 아니야. 버섯이지. 어린 왕자는 매우 화가 난 듯이 보였으므로 나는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어린 왕자는 말을 계속했습니다. 수백 년 전부터 꽃들은 가시를 만들었어. 양은 수백만 년째 꽃을 먹었지. 그런데 가시를 만들어도 양이 꽃을 계속 먹는데 꽃들은 왜 가시를 만드느냐 말이야. 내 별 말고는 아무 데도 없는 내가 사랑하는 단 하나의 꽃을 양이 먹어버릴 수도 있는데 그게 중요한 일이 아니야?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저기 어딘가에 내 꽃이 있겠지 생각하면 난 행복할 수도 있는데 그걸 양이 먹을지 안 먹을지가 중요한 문제가 아니란 말이야? 말을 마친 어린 왕자가 흐느껴 울었습니다. 내가 양에다 굴레를 그려줄게. 내 꽃 위에는 갑옷을 그려주고. 나는 무슨 말로 그를 달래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나는 어린 왕자가 작은 별에 두고 온 꽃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어린 왕자가 살고 있는 별에 씨앗이 하나 떨어졌습니다. 어린 왕자가 기다리자 그 씨앗은 자라나서 꽃으로 피어났습니다. 넌 참 아름답구나. 그렇죠? 꽃은 우쭐해하며 말했습니다. 게다가 난 가시를 네 개나 가지고 있어요. 호랑이가 덤벼들어도 문제 없다고요. 이 별에 호랑이는 없어. 게다가 호랑이는 풀을 먹지 않아.
어린 왕자가 대답했습니다. 꽃은 자존심이 상한 듯 했습니다. 난 풀이 아니에요. 미안해, 용서해줘. 꽃은 새침해져 있다가 다시 말했습니다. 바람막이를 해주세요. 여기선, 여기는 춥고 시설이 좋지 않군요. 꽃은 나오지도 않는 기침을 하면서 말했습니다. 그런데 바람막이를 해달라고 말했, <clears throat> 그런데 바람막이를 해달라고 말했잖아요. 응, 그래, 얼른 찾아볼게. 꽃은 더욱 심하게 기침을 했습니다. 나는 그때 몰랐어. 꽃은 향기와 아름다움으로 나를 즐겁게 해주었거든. 하지만 나는 꽃이 너무 까다롭고 거만하다고 생각했어. 나는 그 꽃을 사랑할 줄 몰랐던 거야. 어린 왕자는 후회하는 듯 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어린 왕자가 지구별에 도착해서 주인공과 함께 얘기 나누는 장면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물론 여러분 어린 왕자 이야기를 모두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어린 왕자가 지구에 도착해서 많은 이야기를 남기고 갔지만 우리들은 아직도 그 이야기를 모두 다 기억하고 있지는 못해요. 그렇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책을 읽음으로써 그 이야기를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활동은요. 그림 이어 그리기입니다. 여러 가지 그림을 이어, 여기서 이 그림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똑같은 그림이 여러 가지 있어요. 비슷한 그림이죠? 여러분들도 그림을 이렇게 이어서 그리면 됩니다. 음, 여러 사람이 같이 그리는 거니까 혼자서 그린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림을 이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똑같은 그림을 그려서 그리는 것이 아니라 비슷한 그림을 그려서 이어지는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네, 그림을 쭉쭉 쭉 이어서 그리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기다리시고 기다리셨던 네, 숨은 그림 찾기. 드디어 숨은 그림 찾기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셨죠? 이거 이번에는 음, 탈춤을 추고 있는 그런 숨은 그림 찾기네요. 그리고 고양이가 의자 위에 앉아서 창문 밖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네요. 뭘 바라보고 있는 걸까요? 네, 여러분 여기에 숨겨진 숨은 그림들을 찾아서 네, 선생님들에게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다시 또 만나요.